네, 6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발표를 맡은 이주혜입니다. 발표는 팀 소개, 개발 동기, 필요성, 개발 및 사업화 전략, 시장 분석과 성과 창출 전략, 마지막으로 향후 계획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소프트웨어 학부생 3명으로 이루어져 있고 팀원 소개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먼저 개발 동기 말씀드리겠습니다. 2019년 8월 잡코리아 설문조사에 따르면 대학생 중 약 48.6%가 고등학생 때 자신의 진로를 정하지 못한 채 대학교를 진학하여 여전히 진로를 결정하지 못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진로 결정에 도움이 된 요인으로 전공 수업 수강이 46.1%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조사 결과를 통해 고등학생 때의 진로 설정이 매우 중요하며 고교 학점제 운영 시 과목 선택이 진로 설정에 영향을 주고 그에 따라 과목 선택이 중요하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기존의 진로 관련 앱의 경우 이용자는 많으나 단순 정보 제공이 주를 이루고 있어 고등학생 스스로가 그 많은 정보를 직접 찾아가며 진로 설계를 하기엔 어려움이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팀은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여 학생 스스로가 진로를 설계해 나갈 수 있는 진로 컨설팅 앱인 진로 길잡이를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진로 길잡이는 진로 검사를 실시하고 이를 바탕으로 진로를 체계적으로 설계해줌으로써 학생들은 자신의 진로를 파악하게 됩니다. 학생들은 진로 길잡이에서 포트폴리오를 작성하여 자신에게 부족한 역량을 인지하고 능동적으로 학습 활동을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학교는 입력된 활동 기록을 바탕으로 진로 상담과 다양한 진로 활동을 실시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개발 및 사업화 전략입니다. 앱의 핵심 기능인 진로 설계는 검사와 결과 분석으로 이루어집니다. 길잡이 검사는 관심사와 학교, 가치관, 적성, 직업 흥미 검사를 통합한 것으로 빅데이터를 분석하는 기술과 AI가 관심 키워드를 인식하는 기술을 활용합니다. AI가 context 인식 및 추론 기술을 활용하여 검사 결과를 통해 나온 진로 계열 키워드를 입력받고 학생이 입력한 포트폴리오, 즉 활동 내용의 키워드를 파악하여 핵심 역량이 발달하였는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앱의 부가적인 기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홈 화면에서 진로 길잡이 검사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검사를 통해 김철수 학생은 이러한 결과를 얻을 수 있고 핵심 역량 지표를 볼 수 있습니다. 계열을 누르면 진로 재설정이 가능합니다. My Page 화면에서 내 강의실, 나의 최근 활동, 추천 공모전 및 대회를 볼 수 있습니다. 내 강의실은 추천 선택 과목, 만족도 조사, 지난 학기 들었던 과목을 보여줍니다. 추천 선택 과목을 누르면 과목 소개와 내용, 추천 인강을 볼 수 있고 학생 포트폴리오 또한 입력이 가능합니다.
진로 질문 게시판은 계열별로 대학생과 고등학생의 Q&A 게시판으로 이루어집니다. 빠른 답변을 통해 진로나 학과에 대한 고민이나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 상담은 유료 결제를 통해 진로 관련 여러 명의 전문가를 연결하는 방법으로 운용합니다. 사업의 제작 일정은 이렇게 진행됩니다. 다음은 수익 구조입니다. 수익 구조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문가 상담을 통한 유료 서비스 제공입니다. 학생은 진로 관련 전문가에게 정보를 얻기 위해 앱에서 유료 결제를 하고 앱은 학생에게 전문가의 컨설팅 정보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인강 사이트와 제휴를 맺는 것입니다. 학생이 앱에서 선택 과목의 추천 인강 정보를 제공받고 제휴 인강 사이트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강의 결제 시 수익을 배분하는 구조입니다. 다음은 시장 분석 및 성과 창출 전략입니다. 저희는 아이템 성장 가능성을 알아보기 위해 이용 대상자와 사업 아이템에 대해 조사해 보았습니다. 참고자료 1을 보시면 전반적으로 전체적인 학생 수는 줄어들긴 했지만 시간이 흐름에 따라 현재 초중학생의 진로 길잡이의 새로운 이용자로서 계속 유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참고자료 2를 보시면 학생들이 진로 설계에 관심이 많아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참고자료 3을 통해서 학생들이 진로 정보를 얻기 위해 주로 진로 정보를 공유해주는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시장 진입 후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경쟁사를 먼저 분석해 보았습니다. 커리어넷은 아까 보셨던 참고 자료에서 나타났듯이 현재 중고등학생의 진로 정보 획득 경로 반을 차지하고 있으며 기본적인 진로 정보 상담, 진로 검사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만 진로 상담의 경우 글 작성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꿈길은 교육부가 운영하는 대국민 서비스 플랫폼으로 진로 탐색 지원 사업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김영일 교육 컨설팅은 입시, 진학 컨설팅 전문으로 주로 컨설팅으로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에듀플렉스는 입시 컨설팅을 전문으로 하는 곳이며 학습 유형 검사, 공부 레벨 검사 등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저희는 저희만의 차별성을 두어 진로 검사 결과마다 따로 볼 필요 없이 한눈에 볼 수 있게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경쟁사의 경우 상담이 학생이 글을 작성하면 답변이 달리는 식으로 이루어졌지만 진로 길잡이의 경우 학생과 전문 직업인의 1대1 채팅 형식으로 이루어져 실시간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향후 전략입니다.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을 하게 된 이후 저희는 진로 길잡이를 업데이트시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메타버스로 커뮤니티 장을 열어 진로 계열의 게시판을 방문하면 관련 직종을 함께 꿈꾸는 친구들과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또한 청소년 대상 공모전과 대회를 주최하고 진로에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을 제작할 것입니다. 진로 길잡이 외에 인터넷 강의, 실무 중심 체험, 게임, 대학생 직무 컨설팅 등 새로운 시장에 진출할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고등학생이 얼마나 진로에 고민이 많고 수요가 있을지에 대한 조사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조사한 바로는 고등학생들이 자신의 진로를 정하지 못한 채 대학교를 진학한다고 말했는데요. 2019년 8월 잡코리아 설문조사에 따르면 고등학생이 대학생으로 진로를 정하면서 학과를 정할 때 48.6%나 진학을 했다고 말씀을 했고요. 저희가 고등학생의 조사가 부족한 점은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대한민국의 고등학생들은 진로에 대한 체험 또는 경험이 부족해 어떤 진로로 가야 할지 정하지 못한 것이 많은 것 같습니다. 단순히 성향 분석 결과만으로 추천해주기에는 무리가 있지 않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교육부가 이제 운영하게 되는 고교 학점제가 실시하게 되면은 저희 앱도 배포할 예정인데요. 고교 학점제는 그 학생들의 진로에 따라 선택 과목을 자신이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김철수 학생은 컴퓨터 공학과를